보통 문제를 일으키는 건 프로의식 없이 아르바이트 하는 분들인데 여긴 오히려 점장님이 문제를 일으키네요. 야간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이 전우진 씨였던가요? 재밌는 생각이 나서요. 조만간 이 근방에 성과장님이 나타나시고 우진 씨가 일을 그만두는 겁니다. 새로이 생긴 편의점주로 전우진 씨가 딱! 재밌지 않나요? 뭐가 말입니까? 아, 점장님. 점장님 같은 점장님이 점장님 한 분이신 줄 아시겠지만 저는 점장님 같은 점장님뿐만이 아니라 점장님보다 더한 점장님도 많이 봤단 말이죠? 래퍼 같지 않았습니까? 라임이라고 하죠, 왜? <laughs> 좋습니다. 힙합을 아시는 분이니 리스펙 해드리죠. 아, 이번 한 번만 그냥 넘어가는 대신 조건이 있습니다. 아르바이트를 한 명 더 고용하세요. 그럼 이만! 과거에 나는 늘 분노에 차 있었고 그 분노는 당연하다는 듯 회오리치기를 거듭했고 그러다 어딘가에 분노가 꽂히면 돌고 돌고 또 돌다가 밑바닥까지 내려가 무언가를 움켜쥐거나 파괴해야지만 끝이 났다. <laughs> 사람들은 그런 것을 싫어하면서도 좋아한다. 싫어하는 척하지만 늘 좋아한다. 관광객들은 반파된 박물관과 묶여있는 나를 번갈아 보거나 카메라에 담기 바빴다. 하지만 나는 무엇보다 옷이 신경 쓰여 견딜 수 없었다. 그것은 오래전에 맞춘 구식이었지만 비싼 값을 치른 까닭에 고전적인 매력이 남아있는 양복이었다. 게다가 나는 젊을 적 몸무게를 유지하고 있었다. 모욕과 모욕들. 그러나 어린아이에게 당했다는 사실을 감추기 위해 무지를 자처한 것은 아니었다. 나는 묶여있는 내내 어떤 생각 하나에 매달려 있었다. 박제해둔 귀들을 누가 가져간 걸까?